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유희관희유입니다. 안녕하세요. 희꿍이여러분들. <laughs> 잘 지내셨죠? 까꿍. 제가 이렇게 또 오늘 준비한 컨텐츠는요, 성격 유형 검사라고 하죠. MBTI를 오늘 검사해 보려고 하는데, 제가 나이가 많이 먹은 건 아니지만 저 때만 해도 만나면 혈액형 뭐예요? <laughs> 별자리 뭐예요? 이런 걸 물어봤기 때문에 저는 이제 혈액형이 A형이어가지고 이성분을 만나면 혈액형이 뭐예요? 그럼 O형, A형이랑 O형이랑 잘 맞는다는 그때 그런 게 있었어요, 좀. 저는 이제 뭐 많이 아시는 분들도 있고 제가 어디 방송에서도 얘기를 했는데 ESFJ라는 그런, 예? ESFJ가 근데 성격이 너무 좋다던데? 항상 나누고 베푸지. 나는 통장에 잔액이 없어. 너무 베풀어가지고. 이게 제가 주위에서 얘기를 들어봐도 기존에 있던 MBTI에서 다르게 변하시는 분들도 있다고 하는데, 다시 한번 ESFJ가 나올지 아니면 나이가 <laughs> 먹어가면서 남성 호르몬에서 여성 호르몬으로 바뀌면서 좀 내성적인 E가 아닌 I로 바뀌진 않았을까, 다시 한번 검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ESFJ 다 나올 것 같은데? 주기적으로 새로운 친구를 만든다. 이거 사람 만나는 거 굉장히 좋아하고요. 새로운 친구 만나면 너무 설레요, 저는. 기존에 있는 친구들도 좋지만. 두 번째, 자유시간 중 상당 부분을 다양한 관심사를 탐구하는 데 할애한다. 다른 거에 관심이 되게 많다는 거지? 나 이거 동의. 두루두루 좀 알아가려고 하는 그런 생각들이 많아요. 다른 사람이 울고 있는 모습을 보면 자신도 울고 싶어질 때가 있다. 저 의외로 제가 눈물이 많아요. 바늘로 찔러도 피 한 방울 안 나올 것 같이 생겼는데 제 되게 감수성이 많고, 집에서 요즘 가끔 TV 보면은 막 슬픈 장면 막 그런 거 보면 저도 모르게 <laughs> 이러고 있는 저의 모습을 보면서 아, 정말 많이 감수성이 있구나. 그래서 동의. 일이 잘못될 때를 대비해 여러 대비책을 세우는 편이다. 조심성이 많아가지고 대비책을 세우지 않으면 내가 개인적으로 너무 불안해가지고 대비책을 많이 세우는 것 같고, 그래서 여러 대비책을 항상 세우고 있어요. 다른 유튜브에서도 좀 알아보고 있고. <laughs> 다음, 압박감이 심한 환경에서도 평정심을 유지하는 편이다. 이거는 좀 약간의 비동인 것 같아요. 경기를 할 때도 약간 좀 흥분을 좀 많이 하는 그런 스타일이었어가지고, 파티나 행사에서 새로운 사람에게 먼저 자신을 소개하기보다는 주로 이미 알고 있는 사람과 대화하는 편이다. 일단은 먼저 알고 있는 사람과 대화하다가 새로운 사람을 알지 않나? 이거는 동의. 네, 동의인 것 같아요. 그렇지만 새로운 사람을 만나도 먼저 얘기를 건네고 빨리 친해지는 성격이에요. 저는 친화력이 좋다고 해야 되죠, 제가. 하나의 프로젝트를 완전히 완료한 후 다른 프로젝트를 시작하는 편이다. 거의 끝내고 하는 것 같은데? 여러 가지를 한 번에 하다 보면은 기존에 할 수 있는 일들도 좀 완벽하게 해내지 못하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저는 이거 동의. 매우 감상적인 편이다. 감상? 뭐야? 영화 감상?
뭐지?
생각도 많이 하고.
아, 감성적이지. 추억에 젖어 요즘. 나이 먹었나? 갱년기인가? 지금 38인데 많이 졌더라고요 요즘. 일정이나 목록으로 계획을 세우는 일을 좋아한다. 아, 이거 완전 동의. 굉장히 제가 계획이라든지 일정에 되게 민감하고 특히 시간 약속, 이런 걸 좀 중요하게 생각해가지고 여행 갈 때 무조건 피가 갑자기 있다가도 어디 떠나고 싶으면 막 떠난다는데?
그럼 여행 가실 때도 저가 약간
아, 피야? 돼지라서 피 아니야? 피그라서? 아니. <laughs> 아, 나 J인데 뭔 소리야. 나는 여행 갈 때 그렇게 즉흥적으로 못 떠나. 만약 여행 간다, 무조건 호텔 알아보고 그다음에 거기 뭐 맛집 찾아야 되고 이날은 여기 가고 이날은 여기 가고 이 약간 계획하는 스타일. 동의. 이건 동의 완전. 작은 실수로도 자신의 능력이나 지식을 의심하곤 한다. 생각이 나도 의외로 좀 많아가지고 실수하면은 좀 내가 왜 못하지? 약간 이런 생각을 좀 하는 것 같은데 이 정도의 동의. 관심이 가는 사람에게 다가가서 대화를 시작하기가 어렵지 않다. KBO 흥행단장에서 뭐 만나는 분들이 다 모르는 분들인데도 저는 여러분들께 대화를 편안하게 좀 다가가고 반대로 여러분들도 저를 보면 좀 편안하게 다가올 수 있는 그런 이미지여가지고 저는 대화를 시작하기 어렵지 않습니다. 예, 저는 동의. 다른 사람에게 자신이 어떤 사람으로 보일지 걱정하지 않는 편이다. 아니요, 저는 되게 제가 어떻게 보여지고 더 나아가서는 대중분들이 저를 어떻게 생각하는지 굉장히 저는 걱정을 좀 해요. 단체 활동에 참여하는 일을 즐긴다. 너무 좋아하죠. 제가 <laughs> 야구를 했기 때문에 단체 생활을 했잖아요. 즐길 수밖에 없는 그런 환경에 살았기 때문에 단체 생활을 즐기고, 결말을 자신의 방식으로 해석할 수 있는 책과 영화를 좋아한다. 영화 보러 갔을 때 결말 안 나오면 뭐야? 왜 이렇게 끝났어? <laughs> 약간 이러는 스타일인 것 같은데? 결말을 내줬으면 좋겠는데? 내가 상상하고 싶지 않은데? 자신보다는 남의 성공을 돕는 일에서 더 큰 만족감을 느낀다. 야, 이거는 근데 문제가 지금 카메라 찍고 있는데, 야, 남의 성공을 돕는 일보다 나만 잘 됐으면 좋겠네요. 저만 배불리 잘 먹고 잘 살면 좋겠네요. 이러겠니? 자신보다는 남의 성공을 돕는 일에 저는 너무 큰 만족감을 느낍니다. 동의, 꾹 동의. 관심사가 너무 많아 다음에 어떤 일을 해야 할지 모를 때가 있다. 아니, 나는 하고 싶은 거 많아도 어떤 일을 해야 될지는 아는 것 같아. 한 요 정도. 작은 비동의. 일이 잘못될까 봐 자주 걱정하는 편이다. 이거는 뭐 동의? 단체에서 지도자 역할을 맡는 일을 가능한 피하고 싶다. 저는 감투 같은 거 되게 좋아해요. <laughs> 완장차고, 저 두산 했을 때도 맨날 항상 투수 조장 제가 했었고, 뭐 나중에는 진짜 다시 한번 두산 베어스 유니폼을 입고 코치를 하고 싶고 감독을 하고 싶은 마음이 있기 때문에 시켜만 주세요. 네. 자신에게 예술적 성향이 거의 없다고 생각한다. 아이, 비동의죠.
예술, 너무 예술적이어가지고. 예. 사람들이 감정보다는 이성을 중시했다면 더 나은 세상이 되었으리라고 생각한다. 아, 이건 애매하다. 근데 정말 문제를 냉철하게 해줘야지만 더 나아가는 세상이 있는데 너무 또 냉철하다 보면 이 세상이 아름답지 않고 정이 없을 것 같은데. 비동의. 휴식을 취하기 전에 집안일을 먼저 끝내기를 원한다. 이건 완전 동의예요. 저는 완전 깔끔해요. 아, 아직까지 제가 집을 공개한 적은 없지만 저희 집 오시면 정말 놀라는 게 깔끔하고 집안일을 아침에 일어나면 환기부터 시키고 청소기하고 돌돌이 이런 걸로 막 청소하고 그러기 때문에 이거는 제 매니저도 알 거예요. 제 깔끔한 건 좀 유별나요. 예. 다른 사람의 논쟁을 바라보는 일이 즐겁다. 나는 바라보는 것보다는 가서 문제를 해결해 주려고 하는 사람인데 약간 얘기를 들어주고 약간 이건 비동의. 다른 사람의 주의를 끌지 않으려고 하는 편이다. 전 생긴 것 자체가 저는 머리 스타일만 봐도 주의를 너무 끊기 때문에 비동의. 아니야, 나 그렇게 관종은 아니야. 어딜 가나 그냥 튈 뿐이지 내가 막 주의를 끌려고 유희관이에요 저 막 이러지 않잖아. 이 정도. 감정이 매우 빠르게 변하곤 한다. 감정이 매우 빠르게 변하진 않고. <laughs> 왜 쟤를 봐? 야, 내가 감정이 빠르게 변해? 아! 아이씨. 아유, 이게 빠르게 변하는 거지 지금. 감정이 매우 빠르게 변하진 않고요. 잘했는데도 화를 내고 그런 사람은 아니에요. 뭐라고 지적하고 그런 사람은 아니기 때문에 이건 비동의. 예, 빠르게 변하진 않습니다. 해야 할 일을 마지막까지 미룰 때가 많다. 저는 무조건 일이 있을 때는 해결을 하고 문제를 딱 해야 되기 때문에 예, 전 비동인 것 같고. 사후 세계에 대한 질문이 흥미롭다고 생각한다. 죽음이라는 거를 생각하면 굉장히 저는 좀 무서운 것 같아요. 오래 살고 싶은데 요즘 아픈 데가 많아가지고. <laughs> 자신과 배경이 완전 다른 사람에게도 쉽게 공감할 수 있다. 이건 동의. 사람 뭐 배경이 다 똑같지는 않으니까. 예. 혼자만의 시간을 보내기보다 즐거운 파티와 행사로 일주일의 피로를 푸는 거. 동의. 예. 미술관에 가는 일을 좋아한다. 저는 그 옆에 동물원, 미술관 옆 동물원에서 좋아하고. 전화 통화는 거는 일은 가능한 피하고 싶다. 비동의. 저는 깨톡보다 전화하는 거 좋아해요. 기다리고 또 답하고 이런 거보다는 그냥 제가 하고 싶은 말 바로 하고 듣고 싶은 말 바로 할 수 있어서. 친구에게 먼저 만나자고 연락하는 편이다. 아니, 연락도 하고 연락도 많이 오는데. 슈스잖아 나. 연락 많이 오지. 갑자기 왜 봐요 슈스라고 하는. <laughs> 그리고 뭐 연락하다 보면 언제 만나시죠 식사하시죠 하니까 먼저 하는 것 같고. 계획에 차질이 생기면 최대한 빨리 계획으로 돌아가기 위해 노력한다. 그거는 되게 상황에 따라 다를 것 같아. 다시 A로 가야 되는 건지 A를 과감하게 버리고 B를 또 선택해야 되는지. 근데 B로 갔을 때는 A가 안 되니까 B로 가는 거 아니야? 임기응변 아니야? 이거 작은 비동의. 확실하지 않은 거는 약간 작은 걸로. 오래전에 실수로 후회할 때가 많다. 저는 약간 좀 생각이 나는 편이라서.
18년도인가? 한국 시리즈에 그 6차전에 구원투수 나와가지고 홈런 맞아가지고 우리가 준우승했던 그 경기도 기억에 남고 후회할 때가 많다. 동의. 인간의 존재와 삶의 이유에 대해 깊이 생각하지 않는 편이다. 생각을 해야지. 생각 없이 살진 않잖아. 이건 비동의. 감정을 조절하기보다는 감정을 휘둘리는 편이다. 감정 조절하는데? 감정 조절 안 하면 이거 분노 조절 장애 아니야? 야, 내가 감정이 빠르게 변해? 아! 알겠어. 상대방이 자신을 높게 평가하면 나중에 상대방이 실망하게 될까 걱정하게 한다. 높게 평가해주면 좋은 거니까 실망하게 될까 봐 걱정하진 않는 것 같은데. 대부분의 시간은 혼자서 일할 수 있는 직업을 원한다. 비동의지. 이제 여기만 해도 지금 사람이 엄청 많아요, 지금. 논란이 되거나 논쟁을 불일으킬 수 있는 주제에 관심이 많다. 되게 논쟁이나 논란에 대해 관심이 많은데 거기에 대해서는 끼고 싶지 않은데 그 중심에 내가 있고 싶진 않고. 비동의. 자신보다 다른 사람에게 더 필요한 기회라고 생각하면 기회를 포기할 수도. 근데 이거는 솔직히 다른 사람이 부진하거나 다치거나 못해야지만 내가 1군 무대에 올라갈 수 있고 내 기회를 잡는 거니까. 야구선수 출신 중에 예능 하는 사람 중에서도 이분보다 내가 웃겨야 되고 잘해야지만 내가 또 하니까. 너무나 유명한 예능 프로에서 만약에 섭외가 왔어. 여기 나가면 막 잘 되는 그런 예능이고 인지도가 많아지고, 그런데 이런 사람이 있는데 같이 나가는 건 어떨까 이런 얘기를 하겠지만 만약에 진짜 냉정하게 둘 중에 한 명만 나가야 된다. 이거는 솔직히 포기하는 거는 쉽지 않지. 사실 포기할 수 있다. 이건 비동인 것 같아요. 마감 기한을 지키기가 힘들다. 시간 약속, 날짜 약속, 그 기한을 좀 잘 지키는 편인 것 같아요.
항상 30분 전에 오시고.
나는 일이 원하는 대로 진행될 것이라는 자신감이 있다. 동의. 이런 외모, 야구할 때도 느린 구속, 그렇지만 다 이겨낼 수 있었던 건 저를 믿었던 그런 자신감이 있었기 때문에 제가 여기까지 올라올 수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럼 검사 결과 나오네요.
뭐가 나올 것 같아요?
원래 ESFJ였는데 난 ESFJ 나올 것 같은데? 그럼 검사 결과 한번 볼까요? 누구? ESFJ 집정관. 나 유희관인데? <laughs> 아니, 잘못 나온 거 아니지? 집정관씨 누군데? 집정관은 배려심이 넘치고 항상 다른 사람을 도울 준비가 되어 있는 성격으로 인기가 많고 사교성이 높은 마당발입니다. 너 왜 배려심이 많다는 거예요? 약간 이해를 못하는 것 같다. 마당발 뭐 이런 건 인정하는 것 같아요. 예. 워낙 또 사람들을 좋아하고 만나는 거 좋아하기 때문에. 외향형의 사람들은 단체 활동을 즐기고 사회적 교류를 중시합니다. 이들은 외부로 열정을 표출하고 자신의 즐거움을 표현합니다. 너무 이거 나다. 관찰형의 사람들은 실용적이고 현실적인 성격을 지니고 있어요. 아, 상황에 따라서. 감정형, 사람들의 감정을 표현하고 세심하게 살피는 일을 중시합니다. 이들에게는 공감 능력과 사회적 조화와 협력이 매우 중요합니다. 인생을 혼자 사는 건 아니고 더불어 살아가는 거기 때문에 남의 성공을 돕는 일보다 나만 잘 됐으면 좋겠네요. 계획형, 아, 이거는 뭐 즉흥적인 일보다는 계획을 세우는 일을 중요하게 생각한다. 또 요즘에는 또 이제 스케줄이라든지 촬영 시간 이런 거기 때문에 계획적인 일을 할 수밖에 없죠. 민감형, 성공을 중시하고 완벽주의적인 성향을 보이면 이것도 예, 맞는 것 같아요. 저랑 모든 걸 잘하고 싶고 부족한 모습을 보여주기 쉽지는 않은 것 같아요. 완벽하진 않지만 완벽주의적으로 되려고 하는 그런 사람이지 않나.
그러면 FJ MBTI별 궁합.
아, 정우. 아, 정우 핫하잖아. 정우 메이저리그 가면 우리 한번 흥행단장 가야지.
최악인 MBTI INFJ?
누구야?
진짜 소름 돋았어.
INFJ.
3번.
나 건우랑 잘 맞는데? 와, 대박. 안 맞네. 유희관이랑 안 맞네. 이제는 말할 수 있다. 지금 말할 수 있는 거 아니야? 제가 KBO 흥행단장 했을 때 이 박건우 선수와 촬영을 했어요. 굉장히 또 재밌었고 제작진도 흡족해 했고 너무 재밌게 잘 나왔는데 그때 박건우 선수가 이거 개인적인 뭔가 이슈가 있어가지고 바로, 예.
업로드 당일.
그때 댓글들이 많았잖아요. 야구 선수 안 만났냐.
분량이 작냐?
예, 그래서 뭐 지금 와서 이제 말할 수 있는 건 그때 박건우 선수를 만났지만 개인적인 이유로 통편집했다. 예. 그래가지고 저희가 또 올스타전 때, 부산 올스타전 때 만났잖아요. 박건우가 딱 지나가는데 빨리 지나가, 너 나도 편집이니까 우리가 그랬던 그때 기억이 있잖아요. 기회 되면 그거는 미공개 파일로 해가지고 뭐 이렇게 또 MBTI 오늘 다시 한번 제가 검사를 해봤는데요. 역시 저는 ESFJ라는 그런 결과가 나왔고 우리 희꿍이들은 아마 ISFP랑 ISTP가 많을 거야. 예. INFJ 저랑 안 맞지만 공감 능력이 있기 때문에 다 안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하여튼 오늘 즐겁게 저도 다시 한번 저를 되돌아갈 수 있었던 MBTI ESFJ라는 결과를 여러분들께 말씀드리면서 오늘 희꿍이들과 함께했던 유희관희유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다들 힘들지 않아? 촬영하는데? 괜찮지? 아, 역시 공감 능력이 좋아가지고. 우리 밥 먹고 할까? 맛있는 거 사줘?